안녕하세요. 안성구리 십일 공구 설계를 맡고 있는 전영재 차장이라고 합니다.
전 아윤입니다.
몇 살이야?
닥터스.
좀 만나. 일단 네, 엄마를 닮아가지고 보조개가 뭐 있고 이래서 네. 네, 너무 기뻤죠. 뭐 다른 거보다 그냥 기뻤던 기억밖에 없어요. 네, 잘 엄마보다는 아니겠지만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잘 놀아주는 편이라서 사이는 좋은 것 같아요. 아윤이, 아윤아, 아윤아, 여기 앉아봐봐. 아윤아, 일로 오세요. 말 안 들어. 아, 아윤이 뭐였으면 좋겠어 이거?
자동차!
자동차, 인형,
인형! 공룡!
공룡. 눈 감고 있어. 아빠가 눈 뜨라 눈 떠.
다 됐다.
아직 셋. 음, 아윤아, 대박이다. 차가 몇 개야? 네.
저희가 오늘 미션이 하나 있거든요.
뭐랄까, 뭘 할 때 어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아윤이한테, 아윤이한테 맞춰줘야 되는데 그걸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아윤이 동심의 입장에서 한번 같이 한번 놀아주고 싶습니다. 자동차 지금 길이 없어. 그럼 뭘 만들어야 돼?
그,
아빠랑 같이 만들어 볼까?
네네, 아빠요.
아윤아, 아윤이는 무슨 장난감 좋아해? 아윤아 뭐해? 아윤아? 아윤이는 무슨, 무슨 장난감 좋아해?
어, 자동차.
음, 자동차 좋아해? 뭐해? 쓰레기, 뭐야 그거? 줘? 줘? 가져와? 아윤아, 빨리 만들자.
이게 아니고는 자동차야.
그건 뭔데?
이
아윤이는 고민, <laughs> 고민 같은 게 있어? 아윤아, 아윤아, 아빠랑 얘기 좀 하자. 이거 얘기하기 싫어? 그럼 붙여, 거기 붙여도 돼.
아윤이의 장래 희망이 뭔지 아세요?
공주입니다. 공주.
뭐예요, 친구인데?
별의 여신공주. 어, 가장 친한 친구 이름은 뭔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충아.
아윤이 아까 누가 제일 친하다 그랬어?
충아.
승아? 승아랑 뭐 할 때 제일 재밌어? 승아랑 노는 게 재밌어? 아빠랑 노는 게 재밌어? 승아랑 노는 게 재밌어?
응.
아빠 갈까?
아니.
응?
자, 이거 참.
응, 잘했어.
아빠 이거 좀 봐.
아니, 장난꾸러기야. 거기 붙이고 싶어?
아윤아, 아빠랑 했던 거 중에 내일 또 하고 싶은 거 재밌는 거 뭐 할까?
어, 목요일.
물놀이? 또
아빠가 일찍 왔으면 좋겠어.
왜?
그래야 놀 수 있지.
아빠 일찍 왔으면 좋겠어?
어,
아빠 일찍 오면 아빠랑 뭐 하고 싶어?
놀고
진짜? 아빠 뭐 만드는 사람이지?
터널.
아윤이는 터널이 터널 들어갈 때 무섭다 그랬지? 왜 무서웠어?
깜깜하지.
어, 껌에서 무서웠어? 자, 아윤아 스티커 붙여주세요. 자, 이거 붙여줄게. 고마워.
귀엽다.
옳지. 완성! 아윤아 하이파이브. 하나, 둘, 셋. 차 여기 놔봐봐.
어, 많이 들어갔어.
우와, 대박. 이건 누가, 누가 만들어줬어?
아빠.
아빠 뽀뽀 한번 해줘. 아빠가 주문해서 이런 거 만들고 있어. 이걸 뭐라고 하지 우리가?
자동차를
옳지. 이거는 뭐야? 아빠가 뭐 만든다 그랬지?
터널.
터널 만든다 그랬지. 그러면 아빠가 터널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어, 무지개.
무지개처럼.
어, 무지개처럼 밝게.
그렇게 아빠가 만들게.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줘.
아빠 화이팅.
음, 고마워. 나이스.
아윤이 아빠 좋아해?
응.
아빠가 왜 좋아?
<laughs> 아빠 공룡 같아.